하루 백 개 팔굽혀펴기가 정말 효과적일까요? 더 크고 강한 가슴 근육을 만들 수 있을까요? 이 영상에서 과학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팔굽혀펴기 백 개 챌린지를 하는 이유는 더 큰 가슴 근육을 만들고 싶어서인데요. 하지만 실제로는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요? 먼저 팔굽혀펴기를 할 때 우리가 실제로 들어올리는 무게가 얼마나 되는지 알아봅시다. 팔굽혀펴기를 할 때는 발끝과 손바닥이 바닥에 닿아 있기 때문에 체중 전체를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약 육십오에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만 들어올리게 됩니다. 예를 들어 칠십 킬로그램인 분이라면 약 오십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의 무게를 들어올리는 셈이죠. 이는 오십이 점 오 킬로그램 바벨로 벤치프레스를 하는 것과 비슷한 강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오십이 점 오 킬로그램 벤치프레스를 할 수 있는 사람을 강하다고 볼 수 있을까요? 물론 초보자에게는 의미가 있지만 절대적인 근력 수준으로 봤을 때는 그리 높지 않은 수준입니다. 그렇다면 그 무게로 이십 번, 사십 번, 심지어 백 번을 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조금 더 나아 보일 수도 있지만 어느 순간 그냥 무게를 늘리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죠. 헬스장에서 벤치프레스를 할 때도 오십이 점 오 킬로그램에서 계속 반복수만 늘리지 않고 육십 킬로그램, 칠십 킬로그램, 팔십 킬로그램으로 무게를 늘려갑니다. 그런데 팔굽혀펴기는 무게가 고정되어 있어서 반복수만 늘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문제점입니다. 근력 발달 측면에서 보면 이런 접근법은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특히 초보자가 아닌 이상 근력 향상 효과는 매우 제한적이죠. 점진적 과부하 원칙에 따르면 근력을 늘리려면 점점 더 큰 자극을 주어야 하는데 같은 무게로 반복수만 늘리는 것은 근력 향상의 효과가 제한적입니다. 그렇다면 근육량 증가 측면에서는 어떨까요? 근육이 자라려면 적절한 자극이 필요하고 이는 올바른 강도 범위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팔굽혀펴기 백 개를 하려면 여러 세트로 나누어서 해야 하는데 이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매 세트를 한 개까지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여유를 두고 하는 것입니다. 매 세트를 한 개까지 한다면 큰 문제가 생깁니다. 자연적으로 근육을 키우려는 사람이 매일 같은 근육을 한 개까지 자극하면 회복할 시간이 부족해집니다. 근육 성장의 대부분은 운동 후 회복 과정에서 일어나는데 매일 한 개까지 운동하면 이 회복 과정을 방해하게 됩니다. 결국 몸의 회복 능력을 넘어서는 볼륨이 쌓이면서 실제로는 더 크고 강해지기 어려워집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여유를 두고 한다면 어떨까요? 이때는 얼마나 여유를 두느냐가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한 개에서 일에서 이 회 정도 여유를 두는 것은 괜찮지만 그보다 많이 여유를 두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근육 성장을 위해서는 적절한 에너지 시스템을 활용해야 하는데요. 일에서 오 회 정도의 낮은 반복 범위에서는 주로 에이티피 포스포크레아틴 시스템이 작동합니다. 이는 고강도 근력 운동에 적합한 시스템이죠. 하지만 오에서 육 회를 넘어가면 이 시스템의 효과가 떨어집니다.
팔에서 십오 회 범위에서는 glycolytic 시스템이 작동하며 이 범위가 근육 성장에 가장 효과적입니다. 삼십 회를 넘어가면 산화 시스템이 작동하면서 근지구력 운동이 되어 근육 성장 효과는 떨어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반복수가 많아질수록 한계까지 운동하는 것이 더 중요해진다는 것입니다. 팔에서 십오 회 범위에서는 여유를 두고 해도 효과가 있지만 이십에서 삼십 회 범위에서는 한계까지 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팔굽혀펴기는 신경학적으로 빠르게 적응하는 운동입니다. 처음에 일곱 개밖에 못하던 사람이 일주일 후에는 열 개, 그 다음 주에는 열네 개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반복수가 늘어나면서 근지구력 범위로 들어가게 되고 이때부터는 한계까지 운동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했듯이 매일 한계까지 운동하면 회복 문제가 생기죠. 결국 이런 접근법은 매우 단기간만 효과가 있고 장기적으로는 원하는 결과를 얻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더 어려운 팔굽혀펴기 변형 동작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등에 무게를 올리거나 발을 높은 곳에 올리거나 아처 푸시업 같은 고난도 동작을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같은 반복수로도 더 큰 자극을 줄 수 있고 근육 성장에 효과적인 팔에서 십오 회 범위에서 운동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동작을 천천히 하는 것입니다. 내려갈 때 천천히, 올라갈 때도 천천히 하면서 가슴 근육을 의식적으로 수축시키면 훨씬 효과적입니다. 바닥에 완전히 내려가서 잠시 손을 떼었다가 다시 올라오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마흔 개 하던 사람도 스무 개로 줄어들 정도로 강도가 높아집니다. 결론적으로 백 개라는 숫자에 집착하지 말고 질 높은 운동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매일 하지 말고 적절한 휴식을 주는 것도 중요하죠. 근력을 정말 늘리고 싶다면 결국 바벨이나 덤벨을 사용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팔굽혀펴기도 올바른 방법으로 한다면 충분히 효과적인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개수가 아니라 질이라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